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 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십 장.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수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근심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영 주셔서 내 맘 동해 주 예수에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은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늘 보호해 주셨고 또 앞으로도 늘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안에 저희들은 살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새벽 첫 시간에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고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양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예배드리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부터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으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의 자비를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님의 자비를 찾아서, Searching for mercy, mercy, 자비, 자비를 서치, 찾다. 아, 주님의 자비를 찾는 것 또는 주님의 자비를 찾아서 라는 제목입니다. 어, 그 미국의 어, 나이트 제인이라는 나이트 제인이라는 그 가수 겸 그 작곡가, 가수 겸 작곡가가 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어, 세상을 떠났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나이트버드 제인을 용기의 대천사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용기가, 용기가, 어, 용기가 넘치는 천사였다. 큰 천사였다. 아, 이렇게 불러요. 나이트버드 제인. 어, 나이트버드 제인을 어, 사진을 한번 보면은, 예, 이런 사람입니다. 어, 얼굴이 좀 말랐죠? 얼굴이 좀 말랐고 아주 건강한 것 같이는 보이지 않아요. 나이트 제인은 그 미국 그 음, 미국 인기 티비에서 인기 티비에서 천구백, 에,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인기 티비에서 아주 그 인기가 높았던 그런 그 가수이자 아, 작곡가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 천구백이십일 년에 그 유명한 인기 티비에서 유명한 그 가수가 되기 전에 그 여자는, 어, 천구백십칠 년에 그 유방암 삼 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방암 삼 기. 어, 유방암 삼 기 진단을 받았는데 나중에, 어, 그 치료를 하면서 그 완치 판단을 받습니다. 완치됐다고 판단을 받아요. 아, 그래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최고 인기 있었는데 또 다시, 어, 유방암이 재발을 합니다. 재발을 해서 다시 치료를 받다가, 어, 다시, 어, 또, 어, 완전히 치-, 그 복구됐다. 다시 완전히 완치됐다. 이렇게 그 의사가 판단을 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어, 어, 나이트버드 제인은 천구백이십, 어, 천구백, 아, 이천이십이 년 그 이월 십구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에 에, 세상을 떠납니다. 세상을 떠나요. 결국 그 유방암 때문에 세상을 떠납니다. 서른한 살에, 에, 서른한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 그 나이트버드 제인은 American Got Talent, American Got Talent라고 아주 미국의 그 유명한 프로그램이에요. 여기는 아주 특별한 사람을 초청해서 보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유명한 가수 또는 유명한 어떤 특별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 또는 마술사들, 이거 가끔 티비에 우리가 볼 수 있어요. American, American Got Talent. 여기에 이렇게 출연해서 어, 노래도 합니다. 정말 잘해요. 보면 거기 하나의 써진 그 글이 있죠. 그 하면서 American Got Talent에서 출연해서 그 했던 말, 인생이 쉬워지기를 기다리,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어요. 인생이 쉬워지기만 기다리기는 할 수 없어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행복해지기를 결심해야 돼요. 인생은 그냥 행복해지기만 우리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내가 먼저 행복해지기를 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 어, 나이트버드 제인이, 나이트버드 제인이, 어, 죽기 전에, 죽기 얼마 전에 글을 올렸어요. 에스엔에스에 에, 글을 올렸는데 그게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울리는 그런 글입니다. 어, 무슨 글을 올렸을까요? 어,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십 년 동안 길을 잃고 헤매게 내버려 두신 하나님께 나 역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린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하는, 하지 않은 기도에 응답하시며 계속 광야를 방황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 그들에게 자비의 떡을 내려주셨다. 나도 그 자비의 떡을 기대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만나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이것은 무엇일까? 이것은 무엇일까라는 뜻이다. 만나가 이것은 무엇일까? 나 역시 같은 질문을 하고 있다. 여기 어딘가에 자비가 있을 텐데, 내 옆에도 뭔가 자비가 있을 텐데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무엇일까? 예, 이렇게 썼습니다. 어, 이 나이트버드 제어는 서른한 살에 그렇게 어, 유방암과 다퉜지만은 아, 죽기 얼마 전까지 그렇게 어, 공연을 하고 또 어, 사는 시간까지 아주 어, 최선을 다하면서 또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말에 또 그런 말도 있어요. 나에게 이 퍼센트만 가능성이 있다면은, 나에게 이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다면 나는 절대 절망하지 않는다. 이 퍼센트. 그건 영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이다. 예. 나에게 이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다 해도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예. 아, 그래서 나이트버드 제도는 아, 대천사, 그 희망의 대천사라는 그런 별명을 붙게 됩니다. 아, 그 아까 썼던 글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계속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자비를 베푸셨다. 그러나 아, 그리고 그들은 아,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면 그 만나라는 거, 만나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만나가 있었다. 먹을 것이 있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간구하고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와는 달리 또 다른 길 광야로 가게 해주셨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빨리 가기를 원했지만 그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다. 그들이 기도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만나를 주셨다. 만나를 주셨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만나 분명히 나에게도 내려주시고 계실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그 만나는 무엇일까? 나에게 주어진 만나는 그 무엇일까? 예, 어, 이런 글이죠.
어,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 십육 절 말씀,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자비를 우리는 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주비를 찾, 아, 자비를 찾아서 Searching for, 어, Searching for mercy, 자비를 찾아, 자비를 찾아. 예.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 어, 지금 비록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 광야의 길을 가고 있지만 계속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 베푸셨습니다. 어떤 자비를, 베, 자비를 베푸셨을까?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비록 광야의 길을 많이 갔지만은, 그리고 사막에서 목이 말랄 때는 바위를 터뜨려서 물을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광야 길을 건널 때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양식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메추라기, 메추라기, 저녁에는 메추라기 새로 고기를 먹었고 아침에는 만나, 떡이에요. 이슬에, 이슬같이 어, 이렇게 내리는데 그 이슬이 녹고 나면 거기에 떡이라고 봐야죠. 만나, 무엇인지 모르겠다. 그러나 떡 같은 게 내려서 그걸 또 먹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그들이 걸었지만 그들은 무슨 뭐, 어, 튼튼한 뭐, 어, 운동화를 신거나 또는 그렇지도 않았지만 간단한 덧신을 신었겠지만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어요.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습니다. 또 그렇다고 큰 질병도 없었어요. 예. 에, 가나안에 갈 때까지, 그리고 가나안에 갈 때까지, 그리고 그들이 그 땅을 갈 때까지 원주민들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원주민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원주민들을 다 쫓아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습니다. 오늘 이걸 보면서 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여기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자비라 아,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은 한없는 자, 그 자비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셨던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으로 갈 때까지 원망과 불평도 했습니다. 때로는 모세가 시내 시내산에 가서 어, 한 달간 기도를 하고 십계명을 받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뭐죠? 금, 어, 금사자를 만들어 가지고 어, 금사자를 만들어서 거기에다 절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원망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돌아가자고 그렇게 말도 했어요. 예. 어, 이렇게 그 이스라엘 그 백성들 원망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참으시면서 그들을 끝까지 참고 결국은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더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막아줬고 추울 때는 밤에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고 사막에 목이 탈 때는 바위를 터뜨려서 물을 먹여줬습니다. 예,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때로는 그것이 자비인지도 몰랐어요. 자비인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어, 라이트버드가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나를 주면서 그 뭐 베풀었던 자비, 그 자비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도 내려주셨을 건데 그 자비가 무엇일까? 그 자비가 무엇일까? 아, 이렇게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를 주신다고 믿었어요. 예. 그래서 나이트 어, 버드라는 그 나이트버드 제이는 아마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신자였던 것 같습니다. 아까 출애굽기 그걸 가지고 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떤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아마 어, 그 나이트버드 제에게 끝까지 희망을 주셨고 죽기 전까지 계속 노래를 부르게 해주셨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도 자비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에, 그 서른한 살에 죽는 날까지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래를 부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 물론 어, 나이트버드 그 나이트버드 제이는 비록 서른한 살에 그 세상을 떠났지만 결국 그에게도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예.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자비를 우리에게도 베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베풀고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 어떤 자비를 베풀었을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자비를, 자비를 베풀지 않았겠습니까? 아, 우리에게 베푼 자비를 찾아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지금까지 주셨습니다. 지금 배고파서 헐벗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예. 또 이만큼 건강하게 지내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죄로부터 구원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생을 약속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자비를 지금도 주셨고 또 앞으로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자비입니다. 우리는 자비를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예, 지나가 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는 눈을 확실히 뜨고 우리가 뭐 알지 못하는 그 자비를 우리는 어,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우리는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자비의 하나님, 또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 맞습니다. 예. 저희들이 무슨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자비를 받을 많은 어떤 조건과 자격과 또 그런 걸 가지고 있냐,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러 가지 부족하고 때로는 불순종하고 때로는 우리 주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까지 많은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예. 우리는 그 하나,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하면서 어, 우리는 늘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 주님 앞에 더 우리는 찬송을 올리고 주님 앞에 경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 지금도 어, 우리를 모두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또 우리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우리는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자비를 생각하면서 우리들 감사하며 어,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른한 살에 그 어, 유명한 미국 그 가수 나이트버드 제어는 비록 유방암으로 고난을, 고통을 당하며 또는 싸우면서 그들은, 그는 결국 살았지만 끝까지 죽는 날까지 그는 유명한 그, 어, 인기 티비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그는 절대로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퍼센트의 나에게 희망만 있다면은 나에게는 분명히 길이 있다고 그렇게, 어, 믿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한량없는 그 자비와 은혜를 생각하면서 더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삼백십이 장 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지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몸부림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예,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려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평생 주님만 바라고 나아갈 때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고 또 앞으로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한량없는 하나님의 자비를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주님 앞에 부족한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저희들에게 한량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님께 늘 의지하고 또 순종하며 늘 주님만 바라며 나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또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공의롭고 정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께서 비춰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